토요일에 더 비싸. 맞네. 단결투쟁이었어 자기야.
앞접시가 이건가? 저게 앞접시인가? 어, 자리 바꿀래?
되기는 하는데 음. 돌발 행동이 나오지는 않을지 지지자들이 네, 목소리가 계속해서 커지고 있고 지금 저희 속보 자막에 따르면 윤 대통령의 지지자가 호송행렬.
커지고 있거든요.
처벌받지 않는 사회. 우리는 그런 사회를 어디 이런 사회를 계속 이어나가야 할까요? 저는 이렇게 살고 싶지 않. 시선을 함께한 모두가 버텨 나아가자는 의미로 다음 구호를 드리겠습니다. 이일의 광고입니다.
미쳤어, 난 미쳤어, 난 미쳤어, 미쳤어, 난 미쳤어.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렇게 나비 모양으로 흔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네.
다 흩어진 후에야 들리지만 눈을 기다리지만 눈앞에서 우리의 거친 길을
헌재는 내란 수괴 즉각 파면하라! 내란
모든 슬픔이 되어
간다 나는 지금 너에게로 간다.
I'll be standing, standing.
네, 안녕하십니까. 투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투쟁! 네.
소방청장은 그 불법적인 명령에 협조하라고 지시를 하였습니다. 시민의 생명과 재산을 지켜야 할 소방청장이 내란 세력에 협조하였습니다. 참으로 부끄럽고 치가 떨립니다.
인데요. 무엇보다 너무 화려한 깃발과 여러분들의 함성과
사라지면 그제서야 찾으러 전화하지는 말아요.
민생경제를 되살리기 위해서도 내란의 조기종식은
자, 일 호차 화이팅!
윤석열이 구속될까봐 법원 앞에 가득 모여 있다고 합니다. 가득은 아니고요. 예, 많은 시민들께서 윤석열 퇴진으로 윤석열은 내란이다! 수 있도록 이곳에서 조금 기다렸다가 출발할 예정입니다.
한 번 더
촉구한다! 국민의힘 해체하라! 윤석열을 감옥으로 달려왔습니다. 앞으로도 함께 달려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엄청 길어졌어. 나 머리 괜찮아?
윤석열만이 아닙니다. 우리 국민들이 매일 유튜브를 받고.